자, 우리 신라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이제 내일은 이제 휴장입니다. 선거 네, 꼭 한 번씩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내일 또 중요한 이 발표가 있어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11일 이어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역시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다음 주는 제가 뭐 목요일, 금요일쯤에 또 한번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번 주 역시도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의주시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라젠 또 이제 영상 시작해 보기 전에 신라젠 역시도 매일같이 찍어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제가 너무 좀 찍는 종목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좀 종목 압축을 한번 해볼까 해요. 저도 너무 좀 힘에 부쳐서. 자, 신라젠 영상을 꾸준하게 매일같이 찍어 드리기를 좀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신라젠 요렇게 문자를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성원을 해주시는지 확인을 하고 제가 매일 찍는 종목에 다시 한번 좀 list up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는 또 꾸준하게 찍어 드리겠지만 앞으로가 또 중요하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신라젠이라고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주가를 좀 살펴보기 전에 요 내용부터 좀 보겠습니다. 자, 인간 모사집에서 이 펙사벡 효능을 확인했다라고 하는 이 미국 암학회의 포스터 발표가 공개가 됐네요. 자, 일단 이 펙사벡 연구 결과 요 내용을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인체 세포로 만든 3차원 공동 배양 모델로 펙사벡이 위암에서 혈관 생성을 억제할 수 있는지를 평가했다라고 하고, 이 암의 성장, 필수적인 이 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것은 종양학 연구에서 중요한 관심사다라는 거죠. 이 암의 성장 전이를 사실상 막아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관심사로 연구가 됐다라는 것이고, 이전 연구에서 이미 위암의 혈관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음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전통적인 동물 모델보다 더 정확한 메커니즘 평가와 생물학적 활성 검증이 가능하도록 또 설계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다양한 인체 유형과 함께 3차원 배양할 수 있는 마이크로 생리 시스템인 큐리오 스페로이드 칩을 사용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하이드로겔을 또 사용을 해서 뭐 종양 오가노이드, 스페로이드 성장, 혈관 생성을 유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 결과 내용 보게 되면은, 자, 펙사벡이 위암 인체세포 3차원 공동 배양 모델에서 종양 유도 혈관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음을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종양세포 사멸뿐만 아니라 종양 유도 혈관 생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앞으로 위암 치료법의 발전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고, 특히 혈관 생성 억제를 통한 암치료 전략 개발에 있어 중요한 진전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이제 리브타요와 사실상 이 병용 임상을 통해서 이제 신장암 쪽 효능은 어느 정도 입증이 됐죠. 여기에 이제 추가적 적응증으로 위암 쪽으로도 이제 어느 정도 효능을 입증을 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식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오늘 장중에 좀 사실 상승이 나왔거든요. 5,000원 선까지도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좀 보여졌으나 다시 한번 좀 내려오고 마무리가 됐어요. 네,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다시 한번 이 5,000원 선 지지선을 좀 회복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다면 좀 좋았을 뻔 했는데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도 약간 하락하고 마감했습니다. 이게 이제 아직까지 사실상 뭐 큰 이슈는 아니죠. 긍정적으로 이제 발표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은 늘 있었으니까. 그래서 단기적인 좀 긍정적인 이슈에 의한 상승, 단기 상승 나오고 빠졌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이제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최저 4,720원이었는데 그래도 오늘 의미 있는 이러한 좀 6%대의 상승을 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목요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저는 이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4월 들어와서 바이오 섹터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어떤 증시의 흐름이 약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오늘도 역시 약세로 마감이 됐죠. 자, 오늘도 역시나 하락 종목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지금 시장 상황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 들어서 강조드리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장기로 확실하게 가져갈 종목들은 정말 확실하게 장기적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가지고 단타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죠? 자, 2차전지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확실하게 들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장기 종목들은 장기 종목대로 놔두고 여러분들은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는 게 중요하니까, 자, 제 채널을 이제 구독을 해 주시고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 이제 단기 종목도 마찬가지로 공유를 해 드렸습니다. 자, 오전에 볼게요. 자, 오전 4월 9일 오전 에코앤드림, 가온전선, 자, 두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해 드렸고요. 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소통방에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초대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셔도 꼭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오전에 친절하게 또 이렇게 한 번 더 문자 메시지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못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에코앤드림, 가온전선 제가 다 영상 찍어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매일같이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매일같이 찍어 드리고 있고 타점 다 잡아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온전선 9시 10분 기준 최고 17% 시초가 기준입니다. 에코앤드림 12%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에코앤드림 보세요. 지금 59,500원 다시 60만원 선 돌파까지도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 대비 몇 퍼센트?
17%입니다. 17%. 자, 보세요. 꾸준하게 지금 올라가잖아요. 장 시작하고. 그죠? 보시면은 일봉상으로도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또 지난 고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에코앤드림 6만원 다시 갑니다 갑니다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볼게요. 또 가온전선 AI 이제 전력망 구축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보세요. 4.53% 시초가 이제 상승하고 시작했고 10분 안쪽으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당일 몇 퍼센트? 10, 21포에 4%니까 17% 상승이 나와줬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기 종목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소액으로 매일같이 시간을 좀 쪼개서 투자를 하신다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으로 5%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쌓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단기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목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꼭 몇천만 원, 억 뭐 이렇게 큰 금액 투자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소액 그냥 치킨 두 마리 안 먹었다 셈 치고, 자, 5만원 세이브해서 매일같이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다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도 끊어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내가 정 예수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은, 자, 추첨을 통해서 매일 7분 또 금융투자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당첨되시면 또 받아가셔서 10만원 예수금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휴장이고 목요일 단기 종목 어떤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문자 위쪽으로 번호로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기 종목 꾸준하게 공유 받아 가시면서, 자, 이렇게 수익을 꼬박꼬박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잘 만들어 가시는 분들은 뭐 몇백만 원에서 진짜 몇천만 원까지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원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결과는 다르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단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요 상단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금융투자 상품권 추첨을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매일같이 단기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목요일 또 어떤 종목이 상승하게 될 것이며 내가 어떻게 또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 구독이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암학회는 내일 현지 시간으로 10일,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11일 새벽이 되겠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뭐 일단 뭐 발표는 네, 긍정적으로 이제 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제 앞으로 펙사벡의 추가적인 기술 수출 협상, 우리는 이제 이거를 한번 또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일단 2분기에 협상 테이블을 마련을 해놨다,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4월, 5월, 6월 이 기간 안에 펙사벡에 대한 기술 수출 협상이 긍정적으로 나와주게 될 것이냐, 이제 앞으로 이거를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5월에 종양학회가 또 예정이 되어 있고, 이제 6월에 또 이제 이 당뇨학회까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 섹터에 사실상 좀 수급이 들어와야 하는 이러한 시점인데, 다만 아쉬운 것은 시장에 지금 불확실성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게 아쉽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중동에 대한 이제 리스크가 지속이 되고 있죠. 지금 이스라엘, 이란 뭐 진짜 한판 붙냐 마냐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 중동은 이제 산유국이죠. 자, 국제 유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 10월에도 이 배럴당 90달러 이상 치솟으면서 진짜 100달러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지금 역시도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국제 유가가 오른다라고 하는 것은 또 뭐냐면 물가의 상승을 또 의미하게 됩니다. 물가. 그죠? 그래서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결국엔 또 뭐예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미국은 금리 인상을 시행을 한 거고, 그동안에 이제 동결을 해왔다라는 거잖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2021년 후반부터, 21년 1월부터 자, 22년 7월까지 정말 엄청나게 물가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치솟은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한 거고, 그 효과가 지금 지속이 되어 왔고, 24년 이제 연준이 목표하고 있는 2%대까지도 이제 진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후반이긴 합니다만 연준이 목표하고 있는 2% 확실하게 도달이 돼야 금리 인하를 좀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할 텐데, 지금 물가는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주요 경제 지표들이 너무 좋아요. 일단 고용이 너무 탄탄하고 임금 상승률 역시도 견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 역시도 예상치보다 높고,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제조업 지수 여러 가지들이 다 좋게 나오니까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있겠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지금 국제유가 막 올라가고 중동 리스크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금리를 다시 한번 인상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능성이 높지는 않습니다만 이러한 언급까지도 나올 정도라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금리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6월 전망인데 5대5 정도로 지금 유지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6월에 되느냐 7월에 되느냐가 확연하게 갈릴 거예요. 6월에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시작함과 이제 동시에 한 또 두 달 정도 지켜봐야겠죠. 어떻게 또 효과가 있는지. 그래서 이제 9월 인하 또 한번 지켜봤다가 12월에 인하. 그래서 총 3회 정도 인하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거고, 이게 지연이 돼서 7월로 넘어가게 되면 지켜보고 11월에 인하하고 지켜볼 거기 때문에 2회 정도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6월이냐 7월이냐에 따라서 증시의 탄력 붙는 속도가 확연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내일과 모레 예정되어 있는 이 발표예요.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그래서 금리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또 주게 될 것인지 굉장히 또 중요한 발표가 될 전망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일 쉬시면서 한 번씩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목요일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다시 한번 5,000원 선 복귀를 희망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신라젠 시나리오별로 분석 자료 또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신라젠, 그리고 영상을 꾸준하게 촬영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희망하시는 분들도 신라젠 이렇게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분석 자료 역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가셔서 추가적인 내용 확인 꼭 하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상반기 대시세 종목 아직까지도 고민을 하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액 가지고 시험 삼아라도 참여를 하세요. 큰 수익이 나는 걸 경험하셔야 여러분들 하반기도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